함께 읽겠습니다. 또 내가 보매 천사가 무저갱의 열쇠와 큰 쇠사슬을 그의 손에 가지고 하늘로부터 내려와서. 아멘. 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갈 때 우리가 의지하고 또 우리가 누려야 할 것은 오직 예수의 피밖에 없음을 믿습니다. 우리가 정결케 되어지고 또 하나님 앞에 바로 서게 되는 모든 것도 예수의 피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어떤 상황이든지 어떤 여건이든지 어떤 조건에 있을지라도 오직 예수의 피만 의지하고 또 예수님만 바라보고 승리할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하루하루 살아가는 믿음의 가치가 오직 주님 은혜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고 예수의 보혈로 우리가 오늘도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1000번째로 드려지는 예물들과 또 범사에 감사하여 드려진 예물을 기뻐 받아 주옵시고 주의 신령한 은혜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말씀을 나눌 때 우리 함께 하실 것을 믿사오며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모든 물건은 누가 어떻게 소유하냐 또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서 그 가치와 목적이 분명히 달라집니다. 예를 들어서 칼이라고 있다고 한다면 군인에게 있다면 그건 무기겠죠. 그러나 주방장에게 그 칼이 있다면 그거는 음식의 도구가 될 겁니다. 근데 만약에 도둑이나 강도에게 그 칼이 있다면 흉기가 위협하는 그런 도구가 되겠죠. 돈도 마찬가지입니다. 선한 의도를 가진 사람이 소유한 돈은 자신뿐만 아니라 또 타인과 공동체를 살리고 또 어떤 그런 의미 있는 가치 있는 물질이 될 겁니다. 그러나 남을 속이고 또 욕심으로 가득 찬 사람들은 내 소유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의 소유도 탐을 내는 것이겠죠. 그래서 어떤 모든 것들을 사용하는 이 목적과 또 어떻게 사용할 것인가에 대한 이 가치는 우리 스스로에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 자녀들을 교육할 때 가치 교육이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요. 너가 앞으로 어떤 사람이 될 것인가, 또 너가 갖고 있는 모든 소유물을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 그 가치를 잘 부여해야 앞으로 그것들을 활용하는데 성숙하게 활용할 수 있다는 겁니다. 게다가 이 가치가 제대로 서 있지 않다면 이 선악의 어떤 결과물이 가지고 올 수 있다는 것이죠. 잘못된 가치를 갖고 있으면 당연히 죄의 자리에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선하고 복된 의미를 가지고 있다면 그 가치들이 또 그 가지고 있는 소유물들이 선하고 복된 것이 될 것이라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는 하늘에서 내리는 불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하늘에서 내리는 불은 엘리야 같은 하나님의 사람에게는 뭘까요? 선물이죠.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의 어떤 이 우상 앞에 있던 선지자들, 그들과 대립하고 그들과 하나님의 이름으로 싸울 때 이 불이 내린 것은 놀라운 하나님의 축복이고 응답입니다. 그러나 반대 입장에서 악한 저들에게는 그 불은 어떤 의미일까요? 심판의 불이죠. 그 불이 내리자 아세라와 바알의 앞잡이였던 그 모든 어떤 대관들, 선지자들은 죽게 되었기 때문이죠. 심판의 도구가 되기도 하고 축복의 도구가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 1절과 2절을 다시 볼까요? 또 내가 보매 천사가 무적갱이의 열쇠와 큰 쇠사슬을 그의 손에 가지고 하늘로부터 내려와서 용을 잡으니 곧 옛 뱀이요 마귀요 사탄이라 잡아서 1000년 동안 결박하여. 물론 지금 한국교회는 이 천년이라고 하는 개념을 역사적인 전 천년과 또 이 무천년의 의미를 두 가지 다 우리 교단은 활용하고 있습니다. 원래는 좀 더 보수적이라고 한다면 역사적인 천년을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 마귀가 붙들려 있고 이제 예수님이 다시 오실 시기를 이 천년이라는 시간을 시간의 개념으로 두고 보는 것이고, 무천년은 뭐 사실 이것이 그냥 천년의 역사는 아니다, 그러니까 시간의 흐름이 아니다라고 해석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뭐 둘 다 뭐 크게 뭐 많이 벗어나지는 않았으니까 뭐 어쨌든 이 천년이라고 하는 시간이 이 마귀가 결박되어 있는 시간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믿음의 사람으로서 이 마귀 사단이 두렵지 않는 건 결국 하나님의 권세 앞에 어떻게 될까요? 결박이 되어 있고 또 될 것이라는 것이죠. 사람들은 아무리 노력해도 죄의 권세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우리는 아무리 노력해도 죄의 권세에서 벗어날 수 없습니다. 하루에 수십 번, 수백 번 죄를 짓고 마음으로도 죄를 짓고 실수하는 게 바로 우리들입니다. 죄의 마지막은 사망이고 심판이죠. 아무리 노력해도 죄에서 벗어날 수 없고 영혼은 사망을 벗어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누구를 구원하셨습니까? 바로 우리를, 나를 구원하셨죠. 예수님의 십자가를 붙들고 의지하는 모든 사람은 죄와 죽음의 권세에서 벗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후로는 사탄 마귀와 힘을 쓸 수 없게 되었고, 사탄 마귀의 앞잡이는 이 무적갱이 지옥에 갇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1000년 동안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1000년은 예수님의 초림과 재림 사이의 기간을 의미하고 있죠. 그래서 999년 다음에 오는 1000년이라고 보기도 할 수도 있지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초림 이후에 재림하실 기간을 1000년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이 1000년의 기간은 어느 시간이라고 표현하냐면 성도의 시간이라고 얘기하고 교회의 시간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부활 승천하시고 난 후에 교회가 세워졌고 예수님께서 재림하시고 나면 지상의 교회는 사실 더 이상 필요 없게 되죠. 왜냐하면 예수님 다시 오시면 그것이 지상 낙원이 될 거니까 더 이상 이 교회의 의미가 우리가 모여있는 이 건물적인 의미로 둘 필요가 없게 됩니다. 천국에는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더 이상 교회가 의미가 없는 것이죠. 그러니 교회의 시간을 사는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예수님이 다시 오시면 우리는 모두 다 자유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저 악한 마귀 사탄은 이미 사로잡혀서 무저갱에 있지만 잠시 놓여질 때가 있게 됩니다. 교회의 시간을 살아가는 우리는 그리스도께서 이겨놓으신 뒤를 걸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사망 권세 이기신 예수님이라고 얘기하잖아요. 그러니까 이미 예수님은 저 사단 마귀를 이기신 분이라는 것이죠. 우리는 그 길을 걸어가고 뒤따라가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 우리가 대장 마귀가 잡혀있으니 뭐가 이렇게 우리가 두려울 필요 없죠. 우리가 그래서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하면 이기는 것입니다. 저 마귀가 아무리 들뜨고 우리를 괴롭게 할지라도 우리가 예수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면 당연히 이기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그 사단의 잔당들이 남아 있습니다. 그 사단의 잔당들이 우리를 위협하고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할 것이죠. 그러나 우리는 용기를 내야 됩니다. 오늘 우리가 우리 하루를 살아갈 때 용기를 내십시오. 믿음으로 용기를 내십시오. 하나님께서 용기 내는 자에게, 그 믿음으로 서 있는 자에게 반드시 승리하게 하실 것을 믿습니다. 최후 승리는 누구의 것일까요? 바로 우리의 것입니다. 최후 승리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있는 것처럼 최후 승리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붙드는 우리에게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능력을 붙잡고 나아가는 자에게는 다행히 하나님의 승리가 있는 것이죠. 그런데 1000년 동안 말씀드린 대로 이 결박당한 대장 마귀가 잠깐 놓일 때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재림이 가까울 이때에 그들은 잠깐 놓이게 되죠. 그래서 말세라고 하는 것은 사단이 더 득세하게 되고 그 득세할 때 결국은 뭐가 있을까요? 끝이 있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재림하시면 완벽히 그들을 제압하시고 저 지옥에 다 몰아넣으시기 때문이죠.
그 잠깐 놓이는 때를 설명합니다. 7절과 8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천년이 참에 그 옥에서 나와서 땅의 사방 백성 곧 곡과 마곡을 미혹하고 모아 싸움을 붙이리니 그 수가 바다의 모래 같으니라. 그래서 이런 표현들은 사실 좀 너무 이 종말론적인 표현이기 때문에, 극단적인 이 종말론적인 표현이기 때문에 3차 대전이 일어나면 지금 이런 전쟁이 일어나서 말세가 될 것이다, 이런 표현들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어쨌든 성경은 이 마지막 때에 이 사단이 옥에서 풀려서 그 사단이 이 전쟁을 일으키는 어떤 그런 이 요소들을 뿌려놓게 된다는 겁니다. 사실 이런 거대한 전쟁이 아니더라도 러시아가 일으킨 전쟁, 또 하마스가 했던 이런 행위들, 또 이스라엘이 반격하는 모든 것들을 보면 이 전쟁은 너무나 잔인하죠. 우리나라의 역사를 들여다봐도 너무나 끔찍한 역사입니다. 전쟁은 무서운 거죠. 근데 그 사단은 그것을 부추긴다라는 겁니다. 마귀가 잠깐 놓인 후에 사람들을 미혹해서 온 사람들을 모이게 하고 그것을 전쟁으로 만들어 버린다는 겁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그들의 움직임을 가만히 두실까요? 결국 가만히 두지 않으실 것입니다. 그리고 재림하신 예수님께서 이 악한 대장 마귀를 완전히 짓밟아 이기게 하실 것입니다. 종말이 다가오면 적그리스도인들이 많이 나타납니다. 나는 예수요. 우리나라도 예수라는 인간이 30명이 넘는다고 하죠. 예수 그리스도를 대적하는 자들이 세력을 형성할 것입니다. 그들은 십자가 복음을 대적하고 예수 믿는 사람들을 핍박하고 악한 진을 구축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재림하시고 그들을 반드시 심판하실 것이기 때문이에요. 우리 9절 말씀 보겠습니다. 9절입니다. 그들이 지면에 널리 퍼져 두름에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 그들을 태워버리고, 예, 그들이 아무리 널리 퍼져 있고 성도들을 막 이게 위협하고 할지라도 하늘에서 불이 내려서 어떻게 됩니까? 그들을 태워버리게 된다는 것이죠. 그들은 바로 대장 마귀를 필두로 한 미혹당한 자들입니다. 마귀에 미혹당한 자들이고 마귀의 앞잡이 놀이를 하고 있는 믿지 않는 사람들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 사랑하시는 자들을 두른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협박하고 위협하고 괴롭힌다는 것이죠. 일촉즉발의 상황에 놓이게 됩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대장 마귀에 의해서 죽을 수밖에 없는 위기의 상황에 다가옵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그 상황을 당연히 두고 보실 리가 없죠. 우리 9절 하반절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 그들을 태워버리고. 예, 맞습니다.
우리가 불의 의미가 여러 가지가 있지만 이 심판의 불, 이 심판의 불은 저 마귀와 그들이 미혹당한 그들, 심판을 받는 그들을 완전히 태워버리신다는 겁니다. 악한 진을 형성하고 예수 믿는 사람들을 삼키려고 성을 쌓고 괴롭히려고 하는 이들을 하나님께서 절대로 가만두지 아니하신다는 겁니다. 일곱 인을 떼실 때 여섯 번째까지 떼시고 일곱 번째 인을 기다리셨습니다. 일곱 나팔 심판 때도 여섯 번째까지 부르시고 일곱 나팔 불 때까지 기다리셨어요. 이제 마지막 그때가 오자 하나님은 사랑하는 자들을 이제 보호하시기 시작합니다. 하늘에서 불이 내려 순식간에 미혹된 자들을 또 저 마귀를 불태워 버리셨습니다. 이는 예수 믿는 사람들 입장에서 어떤 불일까요? 은혜의 불이에요. 능력의 불이에요. 왜요? 저 마귀를 무찌르시는 불이기 때문이죠. 우리를 미혹하게 만드는 모든 악한 것들을 불태우시는 우리에겐 은혜의 불이요, 성령의 불이요, 능력의 불이 되게 되는 겁니다. 오늘 이 새벽에 모여서 기도하는 우리 성도님들에게 은혜의 불이요, 능력의 불이 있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무리 우리를 괴롭게 하는 사단이 득세하는 것처럼 보이고 잘 되는 것처럼 보이고 뭔가 땅땅거리는 것처럼 보여도 결국 하나님은 저 마귀를 성령의 불로, 능력의 불로, 심판의 불로 태워버리실 것이기 때문이죠. 그 옛날 엘리야가 갈멜산에서 하나님의 불을 기도하고 기대했던 것처럼 하늘에서 불이 내려 제단에 이 물을 다 삼켜주셨던 것처럼 우리에게 일어나는 모든 악한 유혹들이 다 불태워지게 될 줄 믿습니다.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하고 하나님께 봉헌한 후에 기도했습니다. 우리가 잘 알다시피 지혜를 얻었고 그 다음에 듣는 마음을 얻게 되었습니다. 솔로몬이 기도 후에 하늘에서 뭐가 내렸냐면 불이 내렸습니다. 그 불은 성전의 이 단에 있는 번제물을 불태웠죠. 그 불 또한 하나님 믿는 자들, 솔로몬같이 하나님을 향하여 마음이 바로 선 자들에게 은혜의 불이 내린 겁니다. 그래서 이 예배당에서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리고 또 우리의 모든 것들을 드리고 또 정말 하나님 앞에 바로 서는 기도를 드릴 때 하나님께서 뭘 보내주실까요? 성령의 불을 내려주시는 거예요. 예전에 구약의 성막은 번제단이 바로 그런 의미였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또 족장이 또 제사장이 정성껏 준비한 이 제단에 피를 떼고 각을 떼서 살을 떼어서 올려놓은 이 제단에 하나님의 불이 내려서 그것을 불사르신 거예요.
우리는 예배당에 와서 우리가 기도할 때 성령의 불을 경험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의 이 기도로 하나님께서 은혜의 불, 능력의 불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는 것이죠. 하지만 말씀드린 대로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들에겐 그 불은 심판의 불입니다. 우리 성도님들에게는 어떤 불의 의미가 있으십니까? 이 마지막 때의 종말의 불이 승리를 확증하는 축복의 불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10절 말씀 마지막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또 그들을 미혹하는 마귀가 불과 유황 못에 던져지니 거기는 그 짐승과 거짓 선지자도 있어 세세토록 밤낮 괴로움을 받으리라. 대장 마귀는 이제 영원한 형벌에 들어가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대장 마귀를 심판하시고 영원히 고통받도록 하셨습니다. 이미 그곳에서는 짐승과 거짓 선지자도 있습니다. 심판의 자리에서 짐승과 거짓 선지자들이 괴로움을 받고 있는데 사단의 우두머리도 들어가게 된 것이죠. 심판날 최후 승리는 바로 우리의 몫입니다. 우리 성도님들, 앞으로 우리의 남은 여생은 바로 이 승리의 길을 걸어가는 겁니다. 믿음의 사람들은 두려움의 길을 걸어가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이길 싸움을 하는 사람들이에요. 우리 주어진 모든 이 여건과 환경은 바로 하나님께서 결국 이기게 하실 축복의 불이 될 줄 믿습니다. 그러니 이 말세에, 이 어려울 때에 우리가 더욱더 깨어있어 성령의 불의 충만함을 경험하시기 바랍니다. 뜨거운 믿음의 신앙이 다시 한번 불타올라서 모든 유혹들과 모든 사단의 유혹들을 이겨내는 것뿐만 아니라 믿음의 자유함과 믿음의 기쁨과 믿음의 승리의 나팔이 우리 가운데 딱 멋지게 불려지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분명히 약한 세대를 살고 있는 것을 우리 스스로도 잘 깨닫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우리가 깨닫는 것으로만 그치지 않게 해주시고 반드시 이기게 해주실 능력의 불, 성령의 불을 우리가 날마다 사모하고 또 우리의 믿음의 삶에서 경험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주께서 사랑하시는 믿음의 백성들에게 성령의 충만한 불을 더욱더 허락하여 주셔서 하나님, 넘어지거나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여 주시고 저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기게 하실 그 승리의 불을 기억하며 오늘 하루도 승리할 수 있도록 복을 내려 주옵소서. 주께서 우리들을 인도하시고 붙잡아 주실 것을 믿사옵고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올리옵나이다. 아멘.